이런 얘기하면 또 나 욕 먹을라나? 찐하시니까. <laughs> 법무장관.
아, 그런 게요.
네. 박은정 법무부 장관설.
어.
그게 저도 봤는데 아마도 법무부 장관은 민정수석 수석과 마찬가지로 검찰 개혁을 이끌 굉장히 상징적인 선명한 개혁의 주자가 임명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검찰 출신이 그것을
오.
오.
하기에는 저는 부적합하다고 생각을 해요.
와. 와.
그 검찰 개혁에 있어서 또 검찰 잘하는 사람이 또 하셔야 되는 건 맞는데 그런 생각을 저는 하고 있고 검찰 출신은 더 이상은 검찰 개혁과 관련한 어떤 직위도 맡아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와.
그리고 게다가 법무부 장관은 대통령의 핵심 국무위원이에요. 핵심 중에 핵심 국무위원이죠. 대통령의 국정 철학과 검찰을 아우르는 대통령 고유의 권한인 사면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해야 될 보좌할 핵심 참모이기 때문에 저처럼 다른 당의 누군가가 하는 것은 매우 부적절하다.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와.